안녕하세요, 카포먼스입니다. 자동차를 구매하고 실제 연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연비를 아끼기 위해 좋은 습관을 가지려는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번 시간엔 연비에 대해서 연구해 보겠습니다. 연비의 삼 대 악이라고 할 수 있는 급가속, 급정지, 급출발은 연비뿐만 아니라 차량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타이어 공기압은 표준보다 삼십 퍼센트가 높으면 팔 퍼센트의 기름 낭비가 생긴다고 하니 항상 적정 공기압으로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호대기처럼 짧은 정차 시에 기어를 중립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기어 변동에 의한 동력 손실이 생겨 신호대기 중에는 드라이브를 D로 유지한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오토스탑 기능 또한 사용 시 연비 절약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극심한 정체가 생긴 도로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효율적인 연비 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운전 습관에 따라 연비뿐만 아니라 자동차 컨디션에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항상 좋은 운전 습관을 가지고 안전운전 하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곁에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